비가 오는데 업둥이가 요 차 밑에 요렇게 하고 있네요. 업둥아, 비 많이 맞았니? 배고파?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새벽 지금 다섯 시입니다. 아유, 우리 업둥이 비 맞았나 보네. 업둥이가 새벽부터 배고파서 와 있으니까 밥을 줬습니다. 다른 애들도 비 오는데 어디 숨어서 배고파서 왔다 갔다 할 텐데, 음, 업둥이만 보이네요. 아유, 깜짝아, 너 왜 이렇게 하고 비 맞고 있어 여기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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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밥 먹어. 너 엄마 있는데도 밥 차려놨어. 얼른 가서 먹어, 깜짝이. 아이, 착하다 우리 깜짝이. 비 오는데 그렇게 하고 있어? 어디서 잤어? 여기 있냐? 아이, 착하다. 엄마는 저기 있는데 너는 왜 여기 있어? 꽃님이는 원두막 있는 데까지 마중 나오는데 깜짝이는 저 뒤에 있었어요. 급식소 있는데. 그러니까 저 농막에 가 있었던 것 같아. 둘이 같이 있다가 꽃님이가 이제 마중 나왔던 것 같고. 밤에 비가 왔어요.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코백이 집에 과연 누가 자고 있을까, 그게 궁금해서 지금 밥을 갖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소심이와 구경이가 자야 되는데 코백이도 있고. 소심아, 누구니? 소심이만 있고 구경이는 없어? 구경이는? 구경이는 없네. 구경이는 여기도 없네. 구경아! 구경이는 여기서 안 자고 소심이만 잤네요. 어, 알아서 소심이 밥 줄게. 이렇게 차려줬습니다. 닭가슴살을. 소심아 와서 먹어라. 응, 나 갈게. 소심아 먹어. 응? 우리 소심이 먹어라. 아직 잠이 들겠어? 어, 얼른 먹어. 어? 갈게. 구경이는 어디 갔냐? 아유, 구경이는 어디서 저쪽 밑에 동네에 있나? 저 누구야? 쟤네 집에 있나 보다. 저, 어, 그 컨테이너 밑에 저, 응? 저 물구름이랑 뭐 빠니 이런 애들 있는 데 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코백이도 거기 있으면 좋겠는데, 아, 참 걱정이다. 음, 밥 먹어. 갈게. 아, 여기 구경이도 왔네. 구경이도 왔어. 아유, 착해. 구경이 언제 왔어? 어디 있다 온 거야? 얼른 가. 나 갈게. 비켜. 옳지. 구경이도 가서 밥 먹어라. 어? 구경이도 가서 밥 먹어. 아이, 착해. 어, 구경이는 어디서 자고 온 거야? 응. 가겠습니다. 아, 이게 한 손에는 랜턴을 들고 한 손에는 핸드폰을 들고 한, 손, 한 손에는 사료를 들고 막 이렇게 손이 두 개니까 몇 개를 겹쳐 잡으니까 힘드네요, 촬영하기가. 얌전히 있습니다. 지금 달려 나오네요. 얌전아, 너 어제 새벽에 어디 갔었어? 얌전히 비 오는데 메리랑 같이 잤어? 응? 아이고, 와서 또 비볐어? 가자. 응. 어서 가자. 우리 얌전히. 메리 두 개만 먹어, 두 개만. 아이고, 이 새끼 사 씹지도 않고 삼키네. 씹지도 않고. 음, 이거는 저 얌전히 거야. 이리 와. 많이 먹어, 얌전히. 아, 착해. 메리야, 산책 나가야지. 비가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안 오니까 산책할게. 이 옷 깔아준 거를 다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놔버렸네. 아유. 저쪽으로 가자. 밥 줄게. 냐옹. 여기서 밥 주면 욕먹어 내가. 이리 와. 냐옹. 얼른 오세요. 어, 그래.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아유, 밭으로 날라다니네. <laughs> 이리 오세요. 아, 우리 새봄이 잘 먹네. 노랑이는 어디 간지 며칠째 안 보이네. 어떻게 된 거야? 아, 참. 노랑이 보고 싶은데. 그치? 새봄아. 많이 먹어. 여기 이렇게 줬습니다. 다 먹은 거를 싹 빈 거를 그렇게 줬고, 물도 채워주고.
멀론의 식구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어디 갔나? 어, 이렇게 쓰고 가면 오겠죠. 이제 새침이한테 갔다가, 어, 또 나나한테 갔다가 저 주말 농장 갈 겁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새침이 혼자 있네요. 어제는 세 마리가 있었는데, 새침이, 시침이, 무대뽀 세 마리가 있었는데 비가 오니까 암만 해도 애들이 활동하기가 그렇죠. 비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는데 비가 막 오네. 아까보다 더 많이 오네. 어떡하냐. 에, 속상하네. 어디 그릇을 놔둘 수가 없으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나나한테 가보겠습니다. 아유, 비 오는 데들 나와 있구나. 어떡하냐, 비 와서. 잠깐 기다려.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조금 기다려. 아유, 야옹야옹해서 배고파서. 어, 알았어. 어, 좀 기다려. 어. 나나랑 보시기가 비를 피해가면서 밥을 먹습니다. 얘네들이 나를 비가 와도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유, 귀여운 놈들. 많이 먹어라, 얘들아. 음. 비둘기 떼가 낙곡을 먹으려고 콤바인이 지나간 논에 지금 내려앉으려고 이리저리 몰려다닙니다. 비가 와서 쟤네들은 적당한 데가 없는지 계속 뱅뱅 도네요. 몇 마리나 될까? 꽤 많은데. 와, 얘네들이 잘 먹어야 겨울을 나겠죠? 어, 엄청 많네. 왜 내려앉지 않고 이렇게 뱅뱅 돌지? 음, 대단히 많습니다. 비둘기가. 이런 걸 비둘기 군무라고 그럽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나 안 나왔나? 안, 문을 안 여네. 아, 참. 고양이들 밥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문이 잠겨 있으니까 참 난처하네. 아, 비도 오고 애들이 짬밥이나 먹으러 돌아다닐 텐데 큰일이네. 에이씨. 안개비에 다 젖네. 아, 이게 이슬도 아니고 안개처럼 비가 그냥 계속 오네. 쉬지 않고. 이렇게 있다 보면 옷 젖는지를 몰라요. 나중에 보면 흠뻑 젖어 있어. 아유, 우리 방울아, 많이 먹어. 응? 아, 여기가 비 때문에.
이렇게 다시 밥을 젖어갖고 갈아줬는데 요런 비에는 크게 젖지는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따 비가 더 올지. 하여튼 제가 저거 먹고 나중에 밤에 배고프면 이거 먹으라고 이렇게 해놓습니다. 아휴, 가는데 하루에 이걸 다 먹네. 이거 이 식판 하나를 몇 마리가 와서 먹는지를 알 수가 없네. 어, 그리고 여기 또 이게 통조림도 넣었는데 오늘부터는 통조림을 사백 그램짜리를 하나씩 줄 거예요. 여지껏 백육십 그램짜리 줬는데 사백 그램짜리를 하나씩 줄 거예요. 하도 고양이들이 많이 오니까. 근데 구경하기가 어려워. 내가 가면 오나? 여기 꽉 채워줬고요. 그 다음에 캔도 사백 그램을 줬습니다. 이거 가득. 여러 마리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캔이 작은 게 팔십 그램, 조금 큰 게 백육십 그램인데 이건 사백 그램이니까 음, 팔십 그램짜리 다섯 개인 셈이죠. 자, 와서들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다 먹은 거 물 갈아주고 사료 저 식판에다 다 채워 넣습니다. 여기는 바깥에 여기는 캔을 갖다 이렇게 백육십 그램짜리 해놨습니다. 조금 일찍 와서 그런지 고양이들이 안 나오네요. 음, 날씨도 흐리고 숨어서 저기 수-, 밑에 저 체리랑 허여멀건이가 있을 확률이 높은데 안 나오네. 비가 와서 그런가? 음. 나와서 먹겠죠. 더커미가 안 보이네 요즘은. 더커미가 안 보입니다. 어, 빗방울이 또 굵어지네. 아야야, 저거. 응? 더커미가 이틀, 이틀인가 삼 일째 안 보이네. 컴컴이만 있고. 내가 일찍 온다고 해도 걔도 일찍 와도 있었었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컴컴이 혼자 있네. 어휴, 우리 컴컴이 혼자 있어? 더커미가 없어서 외로워? 밥도 어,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그렇지? 컴컴아, 혼자 있어서 그렇겠네? 어? 알았어. 아마 올 거야. 음, 그래도 많이 먹어. 추운데 견디려면. 알았지?
하도 개미들이 난리, 날 추운데도 개미들이 난리를 쳐갖고 그 개미 구멍에다 전부 다 소금을 뿌려놨습니다. 어, 개미가 정말 저렇게 놓으면 이사 갈래나 모르겠다. 개미들이 여기 이 고양이 밥 먹느라고, 하기야 개미도 먹고 살아야겠지만은 난 개미 밥 주는 건 아니니까. 수염이 많이 기다렸어? 어, 이거 우리 수염이. 어이, 착하다. 많이 먹어라. 밥 주는 손도 가까이 가면 막 할킬라고 그래. 어, 사나워서 밥 주는 것도 겁나. 못된 놈다. 얘 겨, 경우를 모르는 놈이야, 이 자식이. 이거 막 놔서 키워서 그래, 이거. 예의범주를 배웠어야 되는데 그냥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버릇이 없어. 아? 솔로몬 그래, 이름만 거창하지 임마 너. 자식이야, 지. 못됐어 솔로몬 이놈. 이 비 오는데도 내가 찾아와서 이렇게 밥 주잖아. 그럼 고맙게 생각해야지. 막 발로 할켜 손을. 나쁜 놈다. 담순이가 여기 있습니다. 불러내서 밥을 주겠습니다. 어, 보고 야옹야옹 하고 있어. 어, 내려와, 여기 밥 줄게.
베란다 밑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래도 많이 먹었네, 솔로몬이. 솔로몬! 처박혀, 처박혀서 안 나오네. <laughs> 담순이 맛있게 먹어라.